막 입문용 빔 프로젝터 중에는 막 10만 원 초중반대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것만 써도 집에서 막 영화나 드라마나 뭐 넷플릭스, 뭐 애니메이션 이런 거 볼 때 그냥 TV로 보는 거랑 확 달라. 맨날 영화관 오는 느낌이야. 그래서 굉장히 행복했던 기억이었어요. 선생님 그때 당시 그래가지고 학원용으로 그 65만 원짜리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집에서 쓰려고 13만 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반 이렇게 놓고 썼는데 굉장히 괜찮았어요. 근데 얘가 지금 딱 그 집에서 쓰는 13만 원짜리 그 정도 출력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 자, 레벨 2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이거 근데 선생님 이 문제 되게 헤맸다. 엄청 헤맸다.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그러니까 미분이 가능한데 f'x가 주어졌으니까 이 f'x가 연속이 되어야지 이 파이 주변에서 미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파이를 땅 집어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0 되고 얘도 파이 집어넣으면 0 되니까 그것까지는 알겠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연속이 되려면은 또 사실은 미분이 가능하려면은 fx 자체도 연속이 되어야 된다. 이런 그 뭐냐 단서도 좀 찾아야 돼요. 일단은 이 녀석을 그 적분을 하죠. 얘를 적분을 하면은 a sin x 더하기 ax 더하기 적분상수 c 이건데 우리 0을 넣으면 마이너스 2파이가 나와야 된대. 0 넣으면 이거 사라지고 이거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파이가 나오려면은 이게 마이너스 2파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2파이 이렇게. 일단은 여기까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요 녀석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a의 코사인 2x. 그리고 궁금하면 이제 이 녀석을 통째로 미분하면 얘가 된다는 걸 볼 수가 있고, 더하기 적분상수 c인데 이게 2분의 3파이를 넣으면은 2가 나와야 된대요. 여기다 2분의 3파이 넣으면은 코사인 3파이니까 파이, 2파이, 3파이, 그럼 마이너스 1이거든. 이게 마이너스 1 하면은 지금 얘가 이제 2분의 a 더하기 c가 얼마 나와야 된다? 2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c는 이제 2 빼기 2분의 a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일단은 여기까지. 그리고 이 녀석도 이제 파이 근방에서 뭐가 돼야 된다? 연속이 되어야 된다. 파이 근방에서 연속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이제 파이를 넣으면, 파이 넣으면 이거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 파이를 넣으면은 사인 파이, 사인 파이 0이고, 이거 싹 다 0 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이를 넣으면은, 이게 2파이니까, 얘가 뭐가 되냐? 잠깐만, 코사인 2파이 왜 안 되죠? 아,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네. <clears throat> 잠깐만, 여기 파이 넣으면 얘는 0 되는데 얘는 a 빼기, a 파이 빼기 2파이 이렇게 되죠. A 파이 빼기 2파이 이렇게.
얘네 둘이 같아야 되거든. 근데 뭐 물론 이제 나는 이거 척 보자마자 A가 2면은 여기도 0 되고 여기도 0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좀 불안하면은 A 넘겨서 파이 더하기 1로 묶어내고 2도 넘겨서 파이 더하기 1로 묶어내면은 파이 더하기 1이 약분이 되니까 A는 2 이렇게 나옵니다. 아무튼 A는 2였어요. 그래서 여기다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데 다 전부 다 2를 다 집어 넣습니다. 2, 그리고 여기도 2, 여기도 2, 여기는 1. 그러면 2에서 1 빼니까 1 이렇게. 이렇게 딱 만든 다음에 이거는 언제일 때 F? X가 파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럼 우리가 지금 이제 2분의 요거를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얘를 이제 2로 나누니까 여기가 sin x 더하기 x 빼기 파이 dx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파이부터 마이너스 파이까지니까 여기에만 해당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얘 기함수니까 사라지고 얘도 기함수니까 사라지고 마이너스 파이에 파이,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 곱하기 2파이 이렇게 하면 되니까 답은 이제 마이너스 2파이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거 좋았고. 이게 선생님이 얘를 갖다가 얘를 0부터 파이까지 하고 얘를 마이너스 파이부터 0까지 한다고 한 30분 날려먹었다. 범위를 잘못 봐가지고. 네, 조심하시고요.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문제도 되게 재밌게 생겼는데 이게 역함수가 나와가지고 이걸 구해라. 근데 이제 보자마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그래가지고 바로다가 그냥 이 f에다 gx를 집어넣으면은 함수에다 역함수 집어넣으면은 항등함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f'의 gx가 여기다 g'x까지 하면은 이게 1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g'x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얘가 g'의 역수니까 이거 자체가 이제 뭐가 되냐면 6부터 20까지의 gx분의 g'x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많이 봤죠. 물론 이제 중간에 뭐 치환을 해도 좋겠지만 이거 우리가 뭐 문제 많이 푼 사람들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냥 로그의 절대값에 gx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6부터 20까지 요리만 하면 끝나는 문제예요. 그지? 6부터 20까지. 그럼 이제 우리가 G20하고 G6을 구하는 게 또 두 번째 관건이 될 건데, 그 G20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얼마를 넣어야지 이게 20이 될까 이렇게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2의 2x승 더하기 2의 x승, 이게 이제 fx니까 내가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냐? 그러니까 F 내가 G의 20이 궁금해. 그럼 G의 20은 K야. 그럼 여기에다 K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와야 돼? 이게 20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K를 집어넣어서 이게 K, 이거 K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 K 얘가 이제 20이 돼야 돼요. 이게 20이 돼야 돼. 그렇게 되는 K 값을 찾아야 돼. 근데 이게 2의 K승을 내가 T로 치환하면 T제곱 더하기 T가 이거 20 돼야 되는데 이게 뭐 4 곱하기 5 이렇게 하면 이제 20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T가 4가 됐으면 좋겠다. T가 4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즉 2의 K승이 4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K의 정체는 로그의 4겠죠. 그러니까 얘가 로그의 로그 4 빼기 이렇게 하고 이제 대기를 합니다. 이거 한 번 더 하면 되지. 얘가 이제 20 되는 버전이 아니라 몇 되는 버전으로? 6 되는 버전으로. 이것도 마찬가지. T제곱 더하기 T가 6이 되려면 2, 3은 6이잖아? 그러니까 T가 2가 되면 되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2가 되면 되지. 그래서 이거 살짝 지우고 얘가 2가 되면 되니까 K의 정체는 로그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빼기 이거 괄호 열고 여기 이제 로그 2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진수끼리, 그러니까 로그끼리 빼면 진수끼리 나눠준다는 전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로그에 로그 2분의 로그 4인데 이거를 2 로그 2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로그 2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뭐 별 탈이 없었어요. 3번 갑니다. 3번은 선생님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3번 좀 악질인 것 같아, 문제가. 나는 좀 얘 마음에 안 들어. 꼭 이렇게 해야만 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뭐 나름의 이유가 있었겠죠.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k 곱하기 f의 마이너스 2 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 단서부터가 지금 이제 뭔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게 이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의 2x 빼기 fx 더하기 f0인데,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발산 안 할 것이고, 그 말인즉슨 여기다 0 다 집어넣으면 f0 빼기 f0, f0은 0이다. 그러니까 f0이 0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건 쓰나 마나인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일단은 f0은 0이다 하나 적어놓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이냐. X분의 f의 2x 그리고 빼기 x분의 fx. 근데 이제 여기서 뭐 빼기 f0, 여기도 빼기 f0, 뭐 마음대로 써도 되지. 0이니까. 근데 이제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 얘가 이제 2가 붙어서 2가 붙으면 딱 이게 f'0이니까 f'0 두 개에서 f'0 한 개를 뺀다. 이런 식으로 가니까 f'0이 6이다라는 말을 조금 복잡하게 한 거예요. 뭐 요 정도? 그리고 나서 이제 뭐가 주어졌냐면 f'x가 지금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f 지금 마이너스 2를 구해야 되는데 일단은 얘랑 얘를 이용해가지고, 아, 얘를 이용하면 좋겠네. 0을 넣어서 6이 나오게끔. 그래서 0을 넣으면은 2고 여기다 0을 넣으면은 루트의 k니까 이게 6 나오려면은 k는 아마 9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4 이상의 상수가 되겠죠. K는 9가 돼야 된다. 이렇게 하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f의 마이너스 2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부정적분 해가지고 f의 마이너스 2를 한번 구해보죠. 그래서 부정적분 x 더하기 2의 루트에 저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k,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k 이런 식으로. 근데 k가 아까 9였죠? 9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선생님이 보니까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와. 맞아요? 그래서 너무 불안하면은 여기다가 뭐 여기 두 배 해주고 요 두 배 해주고 여기 2분의 1 끄집어내주면은 dx 이렇게. 내가 그냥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9 자체를 t로 치환하더라도 2x 더하기 4에 괄호하고 dx가 dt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녀석하고 이 녀석하고 dt가 되니까 integral의 루트 t의 dt 이렇게 되죠. 여기에 2분의 1. 근데 그러면은 이게 계산을 하면은 얘가 이제 t의 2분의 1승인데 얘가 하나 더 올라가면 3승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로 나눠주면은 3분의 2인데 여기 있는 2분의 1하고 싹싹 맛있게 약분이 되니까 3분의 1에 괄호 열고 t의 2분의 3승, 즉 이 녀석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9의 몇 승? 2분의 3승 이렇게 나오게 되고 더하기 c 이렇게. 그럼 선생님 c는 또 어떻게 구합니까? 우리가 0을 넣었을 때 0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 0을 넣습니다. 0을 넣으면은 루트 하면 3 되고 4, 그러면 29, 27. 근데 이거 또 약분하니까 9. 그러니까 이게 9, 0을 넣으면 9가 나오거든? <clears throat> 맞나요? 0을 넣으면 9가 나오는데 얘까지 해가지고 0이 돼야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고, 이제 문제에서 우리 보고 이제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라고 하니까 마이너스 2 넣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2 넣으면은 4 빼기 8이니까 그러니까 5가 되겠어요. 5. 그래서 이게 3분의 1에 5의 2분의 3승 빼기 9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거기다 이제 9를 우리 보고 9를 곱하라고 한다. 잠깐만, 모양새가 굉장히 나빠졌는데 마이너스 2까지 넣어가지고 예쁘게 만들었는데, 잠깐만. 4에서 4 빼니까 5의 2분의 3승, 5의 2분의 3승까지는 작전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내가 여기다 0 넣었을 때가 문제였나? 이거 루트 하면 3이고 3승에 하나 하니까 9 나오고,
3분의 1로 묶어서
이거 3분의 1?
전체 3분의 1로 해서 9를 곱하면
아, 그러면은 그 뭔가 예쁜 모양이 나온다 이거지? 그럼 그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용기가 없어서 3분의 1에 5 루트 5에 빼기 9에다가 여기에다가 내가 이제 9를 곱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해주고, 그러면은 3 곱하기 5 루트 5 빼기 27 이렇게 되나?
80.
아, 81, 81. 근데 이거를 이제 3으로 묶으면은 괄호 열고 5 루트 5 빼기 9 이렇게?
27.
아, 27. 근데 얘가 아, 여기 있었네. 그러네요. 짠, 짠, 이렇게. 자, 일단 오늘 뭐 여차 저차 해가지고 오늘은 그 일주일치 수업을 하루 만에 촬영을 다 했는데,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네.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죠. 네.